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현악기 콘서트 골라봤습니다. 지금 들리는 음악은 베토벤의 현악사중주 13번입니다. 현악사중주라고 하면 바이올린 두 대와 비올라 첼로가 모여서 이루는 음악을 말하는데요. 제1 바이올린이 가장 중요한 멜로디를 연주하고 제2 바이올린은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면서 연주합니다. 비올라는 바이올린보다 낮고 부드러운 소리를, 첼로는 가장 낮은 소리를 연주하지요. 현악기란 무엇일까요? 현은 악기에 달린 줄을 부르는 말이죠. 현악기는 악기의 몸체에 여러 개의 현을 메어놓고 현을 손가락으로 튕기거나 활로 켜서 소리를 내는 악기를 말하지요. 악기의 몸통은 소리를 크게 울리게 하는 울림통 역할을 합니다. 류트라고 하는 악기인데요. 바로크 음악이 인기를 얻으면서 요즘 들어 자주 연주됩니다. 만돌린이죠. 악기의 몸통이 불룩하고 경쾌하고 사랑스러운 소리를 냅니다. 비올라, 바이올린과 연주 방법이 같고 어둡지만 따뜻한 소리를 냅니다. 첼로, 바닥에 세우고 앉아서 연주하죠. 소리는 힘차면서도 낮습니다. 바이올린, 현악기를 대표하죠. 작지만 소리도 모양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비엘, 12, 3세기에 등장한 악기로 악기의 모양이나 연주 방법이 바이올린과 비슷합니다. 기타, 에스파냐에서 유래된 악기로 현악기 중에서 가장 흔하죠. 비올라 다 감바, 뒷날 첼로로 발전한 악기입니다. 레벡, 아라비아에서 유래된 악기로 활로 현을 켜서 연주하죠. 리라, 고대 그리스의 대표적인 현악기로 뒷날 하프로 발전했습니다. 전자기타, 크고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대중음악에 많이 쓰이죠. 콘트라베이스, 아주 묵직하고 낮은 소리를 내죠. 손가락으로 줄을 튕겨서 연주를 하기도 합니다. 하프, 손가락으로 현을 뜯어서 연주하고 소리가 아주 맑고 신비롭습니다.
오늘은 현악기 콘서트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